안녕하십니까. 오늘이 1월 11일입니다. 그동안 땡초스님 TV 많이 시청해 주셔가지고 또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셔서 땡초스님 TV가 2년 정도 돼갖고 지금 구독자가 어제부로 2만 명이 됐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스님이 어떤 특별한 실력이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또 사주 공부를 오래 하다 보면 사람이 살아가는 그런 과정에서 어느 정도의 흉하고 길하고 하는 부분들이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스님 영상을 통해서 한마디씩 하고 그러는데, 지난 박원순 시장 돌아가셨을 때도 스님이 9시 반에 영상을 올렸습니다. 영상을 이제 편집을 다 해가지고 업로드를 하려고 그러는데, 그때 당시에 9시 반에 박원순 시장 이 사주로 보면 지금 돌아가셨다. 12시 넘으면 어떤 소식이 올 것이다. 그리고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빈다. 여기까지 스님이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또 금년에 서울시장 보궐선거에 있어서도 애초에 더불어민주당 박영선 후보 중기부 장관 그만두고 출마를 했을 때 단독 거의 되는 그런 운이다라고 스님이 봤는데, 갑자기 오세훈 씨가 이게 이제 또 출마를 한다고 그래서 이게 뭐지? 그러고 또 오세훈 씨 그 사주를 잡아보니까 박영선 후보보다는 오세훈 후보가 또 한 수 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금 서울시장 보궐선거는 오세훈 시장이 유리하다, 될 것이다. 또 부산에 이제 보궐선거 김영춘 씨하고 그 다음에 박형준 씨하고 했을 때도 둘이 비교해 보니까 박형준 씨가 될 것 같더라고요. 스님 분석을 할 때 박형준 씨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이제 야권에서 오세훈 시장하고 박형준 시장이 이제 당선이 됐습니다. 스님이 뭘 많이 안다기보다는 이 명리를 오랜 동안 30여 년 동안 이렇게 상담을 해보고 또 명리 공부를 해오면서 도대체 운명이란 게 뭔가, 왜 사람이 갑자기 죽고 사는가, 그런 이치를 갖다가 이렇게 접하다 보니까 어떤 그 조그마한 그 마음의 깨달음도 있고, 그래서 스님이 지금까지 이제 힘든 사람들, 우리 그 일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뭐 발 뜨시고 발 따시고 등 따신 사람들이 무슨 뭐 이렇게 뭐 상담하고 사주 보고 하는 거 그게 흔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힘들고 하는 사람들이 언제나 좀 잘 돼볼까, 언제나 잘 살아볼까, 내 생활은 언제나 좀 이렇게 참 호전이 될까, 사람답게 살아볼까, 뭐 이런 것 때문에 많이 그 상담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상담의 그 상대자를 갖다가 이게 접할 때는 정말로 꼼꼼하게 잘 살펴서, 사주 분석을 꼼꼼하게 잘 살펴서 그 사람이 정말로 그 앞으로 운명에 대해서 명철하게 이렇게 예지를 해주면 많은 도움도 되고 서로 이제 상호 교류도 되고 뭐 그런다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세간에 오늘 이제 그 2만 명 구독자 2만 명 확보의 어떤 그런 그 자축하는 의미에서도 지금 세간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로 지금 떠오르는 게 윤석열 후보 대 안철수 후보 단일화. 과연 누구 쪽으로 단일화가 될 것이냐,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스님이 보건대는 뭐 이거 거의 100% 이상 윤석열 후보 쪽으로 단일화가 될 것입니다. 내용인즉슨 윤석열 후보는 지금 병화용신 금수상관 이 경관격에 지지로 오화가 들어왔습니다. 윤석열 후보도 천간으로 예를 들어 병화나 정화가 들어왔으면 좀 약합니다. 그래서 이재명 후보하고도 경쟁을 해서도 안심할 수는 없다 이렇게 보는데, 지지로 들어온 이 오화가 너무나 운이 참 잘 떴다고 봅니다. 그래서 아마 단일화는 윤석열 후보 쪽으로 될 것이다. 근데 지금 갑자기 지금 안철수 후보가 뜨니까 무슨 단일화를 안철수 후보 쪽으로 해야 되니 말아야 되니, 또 뭐 지금 야권 단일화 해갖고 안철수 쪽으로 단일화가 되면 뭐 40 몇 프로가 되니까 무슨 뭐 윤석열 후보 쪽으로 되는 것보다도 월등히 낫다. 이걸 어디다 근거를 두고 그런 말씀들을 한지는 모르겠으나 스님이 볼 때는 전혀 아닙니다. 전혀.
만약 경우에 안철수 후보가 운이 좀 이렇게 바꿔져 가지고 대운이고 연운이고 바꿔져서 어떤 지금 현재 지지율이 지금 두 자리 숫자로 상승을 하고 있다면 스님 인정을 하겠습니다만은 지금 운이 없어요. 운이 없는데 갑자기 좀 이런 지지율 상승 효과가 있다 보니까 다들 지금 이런 설 저런 설 지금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지금 2020년 보시게 2020년 지금 병자년에, 응? 작년 재작년 상반기 병자년에 지금 국회의원 선거 있었잖아요. 총선이 있어가지고 안철수 후보 어쨌습니까? 총선 포기했습니다. 자, 금년에 또 뭐 서울시장 나오니 많이 하더니 또 오세훈 후보 쪽으로, 응? 그렇게 적어갖고 나오지도 못하고 그쪽으로 합류해갖고 오세훈 후보 당선시키는데도 뭐 일조를 했습니다만은, 그러니까 운이 없으니까 그런 거예요. 또 하나 2012년도에 박원순 시장하고 박원순 시장을 손을 들어줄 때 그때 당시에 지금 안철수 후보가 얼마나 잘 나갔습니까? 새로운 정치, 안철수의 새 정치. 아, 이게 정말로 바람이 아주 엄청나게 세게 불었는데도 그때 당시에도 박원순 시장한테 물려줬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결국은 이것은 안철수 후보의 운싸움인데, 지금 2020년도 총선 포기하고 보궐선거 서울시장 출마를 한다는 설이 있었는데 그것도 하지 못하고 오세훈 후보를 이렇게 서포트해서 오세훈 후보가 서울시장으로 당선되고, 이런 운들이 과연 그러면 그 운들이 변해서 지금 지지율이 상승을 하고 있냐? 전혀 아니거든요. 그 운 그대로 가고 있어요. 그럼 현재 지금 안철수 후보가 지금 지지율이 상승하고 있는 것은 그동안에 지금 윤석열 후보 이 캠프에서 지금 이준석 대표 어떤 내부 분란, 또 뭐 김건희 씨 문제, 또 본인의 어떤 말 실수 등등, 그 윤석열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좀 속이 많이 상한 그런 상황이 있어서 잠시 잠깐 안철수 후보 쪽으로 또 이동을 했다고 보고요. 또 하나는 지금 민주당에서 이재명 후보하고 과연 안철수 후보하고 이재명 후보하고 붙었을 때, 또는 윤석열 후보하고 이재명 후보하고 붙었을 때 지금 민주당에서 어쩝니까?
안철수 후보가 붙는 게 훨씬 편해요. 그러니까 역선택이 있는 거예요. 네? 이번에 그 뭡니까? 저 야권 그 경선에서도 역선택이 있어갖고 홍준표 후보하고 지금 윤석열 후보하고, 그래 홍준표 후보하고 윤석열 후보 붙었을 때도 스님 윤석열 후보가 될 것이다 하고 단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자, 그런 걸 볼 때 우선 사주를 보면 윤석열 후보는 병화 용신의 금수상관 희 경관급 기본적으로 5점짜리 운에서 8점짜리 운이에요. 이 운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건드릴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현재 전체적인 대권 후보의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흔히 볼 때는 윤석열 후보가 제일, 제일 우월하다고 봅니다. 운이 제일 상회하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안철수 후보가 지금 지지율 상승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 윤석열 후보의 그 내부 분열, 내부 분탕질 이런 거, 거기에다가 더불어민주당 역선택, 이것의 결과가 아닌가 싶어요. 운이 바뀌어야 바뀌어서 어떤 변화가 온다고 하면 스님 인정을 하겠는데 전혀 바뀐 것이 없어요. 보시게요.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사주가 이랬습니다. 이민, 이민, 을미, 이모, 목화, 통명고, 화가 용신인데, 목화, 통명고, 화가 용신인데, 목화, 천간에 뜬 토운, 천간에 뜨는 무기토, 이 물이 병이니까, 불이 용신인데 물이 병이니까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운 자체가 신금에 왔습니다. 지금 무신에 53세 이후에 무토, 대운, 병신이요. 이거 2016년도입니다. 국회의원 됐습니다. 대운에서 약운이 왔고 1년운에서 용신운이 왔을 때 화가 용신이니까, 화가 용신일 때 물은 병이니까 무토는 약이란 얘기죠. 토극수 해주니까 그만큼 불이 살아났고, 또 2016년도 상반기가 병신년 병화운이기 때문에 노원병에서 국회의원 됐는데, 뭐 되고 나서 2017년도에 뭐 문재인 대통령하고 또 대권에 도전해갖고 홍준표, 뭐 3등밖에 더 했습니까? 그래서 홍준표 씨도, 홍준표 의원도 이번에 윤석열 그 후보하고 11월 5일날 경선을 할 때, 스님이 생각할 때는 윤석열 후보가 조금 낫다. 결국은 뭐 당심에서는 당심이 원간 뭐 참 크게 발동을 해가지고 그래도 뭐 아주 넉넉하진 않지만 그래도 뭐 이기는 데는 별 문제가 없이 윤석열 후보가 당선이 된 거 아니에요. 야권 후보로. 그런 것을 미뤄볼 때 스님이 볼 때는 지금 이런 사주를 가진 분이 이 운에 지금 들어와 있어요. 무토가 아니라 지금 신중 병금에 들어와 있다고요. 보세요. 지금 이 지금 신금대운은 무토, 임수, 병금인데 무토가 14개월이에요. 이분이 지금 2월 26일이 생일입니다. 그러면 지금 53이니까 54, 55, 56, 55, 58, 작년, 재작년. 거기다가 1년이 무토면 이제 59세, 몇 월달? 4월달. 14개월이니까. 그 다음에 60대 6월달까지 지금 임수가 끝났어요. 그 임수 운에 총선도 있었고 서울시장 보궐선거도 있었어요. 그거 안 됐다는 얘기예요. 응? 총선은 출마하지도 못하고, 그 내용은 뭐예요? 서울시장도 출마하지도 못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지금 제일로 안 좋은, 예를 들어서 인호 화국이 떨어졌는데 인신충이 지금 이 좋은 합을 깼습니다. 호합을 깼다는 얘기예요. 호합을, 좋은 합을 깼는데 과연 이런 운에 운이 바뀌지 않았는데 현재 상태에서 지지율이 상승하고 있다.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 이치적으로 맞지가 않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것은 윤석열 캠프의 어떤 그 자질구레한, 응? 내부 분열이랄지 아니면 무슨 그 부인 문제랄지 본인의 뭐 자그마한 실수랄지 뭐 이런 등등으로 해 가지고 하는 원인 하나하고, 또 하나 지금 이재명 후보 측에서 생각할 때 윤석열 후보하고 붙은 것이 유리하냐, 안철수 후보하고 붙은 게 유리하냐. 안철수 후보가 훨씬 유리하죠, 붙은 것이. 그렇기 때문에 그쪽에 역선택을 한 거예요. 왜? 윤석열 후보가 단일 후보로 안철수가 나오면 우리는 승산이 있다라는 계산을 한 거예요. 그거밖에는 답이 없어요. 근데 또 이 운이 변해가지고 무슨 갑자기 뭐 천지개벽을 해갖고 운이 뭐 어떻게 저기 날아갔다가 다시 와갖고 운이 맞춰진 거 아니잖아요. 이 운은 그대로 가고 있는데 지금 지지율만 상승하고 있다. 그 뭐 원인이 있어야죠. 근다고 그래서 안철수 후보가 무슨 뭐 큰 정책을 막 쏟아내가지고 뭐 거기에 뭐 지지자들 호응으로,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 스님 그 구독자분들도 많이 그냥 속상해 죽겠다고 얘기해요. 그냥. 근데 그게 잠시 잠깐 지금 안철수 후보한테로 지금 이동을 했고, 또 민주당에서 열혈 팬들이, 응? 지금 역선택을 해서 안철수 후보가 지금 어부지리 하고 있는 거죠. 그냥 자기가 뭘 잘해서 뭐 지지율이 상승한 것이 아니라 스님이 보건대는 어부지리를 하고 있다. 그럼 민주당의 역선택, 그 다음에 지금 윤석열 캠프 내부 분열, 선대위 내부 분열. 지금 이것에 의해서 지금 여기서 지금 응? 거기에 어떤 응? 그걸 기초로 한 것에 의해서 지금 지지율 상승 효과가 있고 있는데, 근데 참으로 참 그렇게 지지율이 상승이 되니까 올챙이가, 응? 개구리가 올챙이 씨를 생각 못하고 그냥, 응? 기고만장해서 뭐 단일화를 하니 많이, 나는 완주를 하니 많이, 완주하십시오. 완주하세요. 뭐 완주한다 그래서 윤석열 후보가 지지율이 흔들려서 승리를 못한다? 하세요. 하고 싶으면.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 본심이 변하면 생명이 위태로운 거예요. 본심이 변하면. 이것도 왜 지금 내가 갑자기 3% 5%의 어떤 그런 지지율에서 두 자리 숫자 지지율을 올라가게 된가? 안철수 후보가 잘해서 뭐가 특별히 어떤 변화가 있어서 그렇게 됐다면 스님도 인정을 하지만 전혀 그렇지 않다는 얘기거든요. 어부지를 해갖고 지금 모든 지지율을 갖다가 그거에 마치, 응? 뭐 여권에 지지한 사람, 야권에 뭐 윤석열 후보 지지한 사람들이 그냥 모여갖고 그냥, 응? 안철수 당신이, 응? 대통령 해야 되겠다. 우리는 당신을 지지한다. 자, 꿈도 좋습니다. 스님이 볼 때는 꿈도 좋아요. 그런 꿈에서 빨리 깨어나시고, 어찌됐든 윤석열 후보가 이제 계속 치고 올라간다고 봐요. 치고 올라간다고 보고, 내부 분탕만 없으면 이제 쭉 가는 그런 운이고, 특히 지금, 1월 22일 이후에 구정 전까지 상당한 변화가 있을 거예요. 왜? 지금 금년에 신축년의 마지막 기토, 그 다음에 신축월의 마지막 기토가 여기서 시작이 됩니다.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는 대운, 일년운, 달운까지 세 개가 다 한꺼번에 좋은 운으로 모였으니까 반드시 지지율은 상승할 걸로 봐요. 두 번째, 또 지금 뭐 이게 나 비교를 해서 안 되는데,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에는 물이 용신이기 때문에 토운은 좋지 않아요. 여기서 상당히 1월 22일 이후 구정 전까지 상당한 시달림이 있을 것으로 봐요. 또 거기다가 안철수 후보는 지금 토가 들어오면요, 이 사주에서 토가 들어오면 군겁쟁제예요. 군겁제 손처 파재. 속된 얘기로 부부의 이별, 제사를 탕진하는 그런, 응? 그런 운이라고요. 그런 운에 어떻게 단일화를 해서 뭐 허니 안 허니, 응? 지지율 올라가니까 그냥 아 단일화 가만히 있어, 윤석열 후보 가만히 있어. <laughs> 이게 참 스님이 볼 때는 참 우스운 일입니다. 나중에 이제 어떻게 단일화하면 좋죠. 어? 뭐 어찌 됐든 근데 나중에는 이제 이게 평정이 돼가지고 아무래도 윤석열 후보하고 단일화를 하게는 될 겁니다. 그런데 지금같이 막 기고만장은 그런 게 아니라 윤석열 후보 어떤 지지율이 탄탄해지면 안철수 후보 목화잖아요. 목화. 이 윤석열 후보가 필요한 건 목화예요. 예, 그 둘이 그래서 궁합이 잘 맞는다. 그러니까 단일화는 어떤 그 대통령을 만들기 위한 단일화보다는 어떤 강한 힘을 가진 쪽으로 단일화가 된다. 그럼 결국은 윤석열 후보 쪽으로 단일화가 된 게 맞고 그렇게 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잠시 잠깐 윤석열 후보의 어떤 그 선대위의 이런저런 불미스러운 일에 많이 속상한 그 열성 지지자분들 오늘부터라도 마음 조금 돌려서 한번 보시게요. 예. 뭐 <laughs> 다른 데로 그런다 그래서 뭐 여권으로 간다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안철수 후보하고 윤석열 후보하고 잘 이렇게 조율이 되면 한 군데로 모으면 이번 대권은 반드시 정권교체를 할 수가 있다라고 스님은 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안철수 후보는 특별히 경금도 지금 뭐가 들어왔냐, 인신충이 들어왔어요. 금극목 수국화. 금극목 수국화. 금이 들어오면 뭐예요? 상관경관. 상관경관, 위화백단. 물이 들어오면 모정유변. 그래서 안철수 후보가 이 지지율을 끌고 가서 윤석열 후보를 누르고 야권 단일화가 된다. 이러면 어불성설이다. 이거는 자가장착이다. 네. 스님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기고만장할 필요 있어요. 필요가 없어요. 예. 항상 사람이 경계하고 조심하고 자기 스스로를 다스리고 그래야지 뭐가 조금 그러니까 올챙이가 개구리가 되니까 올챙이 시절을 모르는 거예요. 예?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럼 어리석은 거예요. 그것은. 자기 분수를 알고 주제를 알면 돼요. 이준석 대표도 자기 분수를 알고 주제를 알면 된다는 거예요. 그 주제 파악을 못해요. 그 분수가 너무 지나쳐. 예? 뭐 선대위 그러면 당대표도 나 당대표 좋아요. 누가 뭐라 해요. 그 선대위 우선 대권이 우선이니까 정권 교체가 우선이니까 그쪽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막말로 윤석열 후보를 갖다가 적극 지원해갖고 이준석 대표가 지원해가지고 윤석열 후보가 됐다고 합시다. 그럼 그 공이 있는 거 아니에요. 응? 운으로 보면은 되든지 안 되든지, 응? 그거 대표직 물러나야 되는 운이지만은 또 아세요. 워낙 윤석열 후보가 예를 들어서 운이 좋아가지고 자, 그래 당신 공이 있으니까 그대로 그냥, 응? 비대위 하지 말고 그냥 당신이 쭉 끄고 나가서, 공천권 상의해서 하자. 당신이 원한 거 이쪽에서 원한 거 같이 조율해서 당신 의견 들어줄 테니까 적당히 하자. 근다해서 당신이 당대표라도 공천권에 나에게서 나가 행사해야 돼. 이딴 소리 하지 말고 조율해서 하라는 얘기, 조율해서. 응? 그러면 되는 거 아니에요. 사람은 소통을 하는 거예요. 응? 다 자기 인생관 세계관이 다 있고, 특히 또 대선인데 서로 상의하면 되잖아요. 그럼 상의해서 하면 누가 뭐라고 그래요. 그러고 또 자꾸 가서 매스컴 대고 가서 이 방송 저 방송 가갖고 앵무새처럼 그 짓어 대지 말고, 이제는 할 말 있으면 후보하고 앉아서 다이렉트 하든지, 응? 그쪽 참모들하고 앉아서 또 이렇게 새나가지 않게끔, 응? 그렇게 하는 것이 맞아요. 다들 국민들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자, 그래서 오늘은 지금 스님, 땡초스님 TV 2만 명, 구독자 2만 명 확보, 그 자축하는 그런 또 기분이고, 또 그런 것에 또 지금 설설설 정말 누가 될 것이냐, 또 어떤 상당히 지금 윤석열 후보 대 안철수 후보 단일화에 대해서 지금 뜨겁게 지금 그런 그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있어서 스님이, 아, 이 단일화는 윤석열 후보 쪽으로 단일화가 될 것이다. 근데 안철수 후보도 조금은 마음을 조금 내리시고, 뭐 여기서 기고만장 해갖고 그냥, 뭐 나야, 안철수로 저 뭐야, 대선 치러야 돼, 뭐 후보 교체해야 돼, 단일화해서 내가 나갈 거야, 이런 생각 버리시고 잘 조율을 하세요. 근데 스님이 보건대는 운으로 볼 때도 윤석열 후보 쪽으로 단일화가 되는 건 맞다, 이렇게 봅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